그날 밤 인간이기를 포기한 남자가 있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육 일 새벽 일본 장애인 시설에 이십육 세 남성 우에마쓰 사토시가 침입합니다. 잠든 장애인들을 향해 그는 칼을 꺼내 들었고 열아홉 명을 죽이고 스물일곱 명을 다치게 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삼 년을 일했던 전직 직원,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사람은 죽어도 된다. 그렇게 그는 장애인만 골라 죽였습니다. 피해자 대부분은 저항조차 못했고 끔찍한 상처를 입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진짜 아무 이유 없이 한밤중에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범인은 범행 후 웃는 얼굴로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겼습니다. 뷰티풀 저팬. 장애인은 없어지는 게 낫다. 그리고 사 년 뒤 그는 사형 판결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자신의 범행을 정당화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살인이 아닙니다. 혐오와 차별이 만든 학살입니다.